말해보거라, 드림랜드 주민들이 무엇이 알고 싶어 나를 찾아왔는가? 몬스터는 가까이에 있다. 드림랜드 전체가 커다란 위험에 빠져 있구나. 국왕 DDD가 몬스터를 불러들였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몬스터를 창조한 자는 국왕 DDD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다. 너희들은 막을 수 없다. 드림랜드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은 은하계를 떠도는 별의 전사 커비뿐이다. 우리 별을 위협하는 어둠의 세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좀 전에 돌아갔다. 이 세상 어딘가엔 나이트메어라는 무서운 마왕이 지배하는 비밀 왕국이 있지. 나이트메어는 우주를 정복하려는 야심을 갖고 있다. 그래서 자기가 만든 몬스터들을 DDD 같은 자들에게 팔면서 세계 각지에 퍼뜨리고 있는 중이지. 하지만 마왕은 실수를 하고 말았다. 몬스터 중 한 녀석이 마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던 거지. 그래서 마왕은 그 녀석을 두려워하고 있다.